안녕하세요. 코인 생존기의 차례입니다. 데일리 영상 시작합니다. 저희 간판 영상을 보신 분들이 많을지 모르겠지만 6개월 전에 이번 불장은 이걸로 시작합니다라고 해서 트럼프 21년 앨런 머스크 24년 트럼프 빔이라고 해서 저희가 올렸었는데 이때 리플, 도지, 에이다 이런 거 다 오를 거다라고 얘기는 했던 것 같아요. 얘기는 했어요. 했고 근데 그때 타점을 얘기하진 않았을 거고 그냥 그럴 거다. 그리고 트럼프 때문에 코인판 좋아질 거다 했는데 지금 그러고 있는 상황이고 자신 있게 올려드립니다. 저희 간판 영상은 생각보다 잘 맞아요. 생각보다가 아니라 그냥 잘 맞아요. 그 하락장도 맞췄고 상승장 완전 그 저점 15,500달러도 FTX 때 맞췄고 루나 사태도 맞췄고 거의 맞춘 그 자체입니다. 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트럼프 행정부 crypto 차르 후보로 부상해서 보통 이제 영미권에서 차르는 이제 제가 쓰는 어쩌다 보니까 닉네임이 됐는데 러시아어로 황제라는 뜻이고요. 영미권에서는 팀장 같은 말로도 차르를 써요. 프로젝트를 할 때. 그래서 약간 대장 이런 느낌을 쓰는데 crypto 차르 후보로 부상해서 리플이 좀 더 오른 것 같고 리플 시총 3등. 와, 벌써 이 그림을 못 본 지가 2018년도에 리플 3등 마지막으로 제가 본 것 같은데 19년도까지는 3등이었나? 아무튼 마지막으로 본 게 좀 벌써 5, 6년 됐죠? 와, 오랜만에 봅니다. 리플 3등. 옛날에는 리플 300원이 딱이라는 노래로 리삼 딱이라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도 했었는데 많이 올랐죠. 근데 리플은 5주차 양봉 중인데 급등하는 캔들에서 5주 양봉이 거의 나온 적이 없다라는 걸 감안했을 때 이번 주가 전 위태롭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맥켄나 씨가 올린 자료 보면 사실 지금 오른 애들 보면은 뭐가 있을까요? 너무 많죠. 그냥 아무거나 눈 감고 김치코인 빼고 샀으면 아무거나 다 오른 건 맞긴 한데 그래서 좀 많이 오른 애들 보면은 리플, 도지, 에이다 같은 crypto 전체 판에서의 밈같이 있던 애들이 올랐고 그 다음에 기존에 밈코인 올랐던 건 당연히 오른 거고 최근에 DeSci라고 해서 그 Decentralized Science라고 과학 연구에 쓰는 것 쪽, 그쪽도 좀 올랐고 근데 게임을 많이 밀긴 했지만 그동안 게임이 안 올랐죠. 안 오른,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안 올라서 앞으로도 안 오를 거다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오산입니다. 리플 보셨죠? 6년 동안 그 물려있던 거 한 달 만에 탈출시켜준 거. 게임 자체는 25년도 내년에 웹3 gaming, AA, triple A 게임, 그러니까 가장 완성도 높은 triple A 게임 베테랑 이끄는 스튜디오에서 최근 2, 3년 동안 개발해온 주력 타이틀을 출시하며 본격 출시된다. 그러니까 25년도에 출시되는 crypto 게임이 진짜 퀄리티 높은 게임이다라는 거고, 그래서 25년도는 <clears throat> 게임장이 올 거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블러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NFT 거래량이 최근에 의미 있게 증가를 좀 했어요. 그러면서 베이스랑 퍼지랑 이건 모르겠어요.
밀레이디스 같은 애들이 이더리움 블루칩 컬렉션에 집중되었고, 그 다음에 오픈시와 매직 에덴도 토큰을 발행하나 봐요. TGE라고 하고 token generation event라고 이제 표현하는데 TGE 토큰 발행. 그래서 블러도 포함해 3개의 토큰이 이제 NFT 쪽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블러가 NFT 거래량이 붙으니까 좀 더 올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 사실 NFT 자체를 지수화 펀드해서 ETF를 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뭐 베이스나 퍼지 이런 애들 보면 다 발행량이 정해져 있는 NFT잖아요. 얘네를 ETF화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니면 지수화하거나 그러면 블러도 상당히 좋은 영향을 받겠죠. 자, 한국의 주가 상승세가 지속될 수 있는데 자본이득세가 2년 더 연기됐다. 이게 뭐 쉽게 말하면은 해석이 좀 이래서 그런데, 그냥 저희 뭐 그것도 맞췄죠. 심지어 암호화폐 crypto에 대한 세금을 2년 더 유예할 것이다라고 무조건 본다라고 했던 저희 채널의 말이 맞았습니다. 27년도에 일단 세금을 내는 걸로 유예가 일단 됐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 볼게요. 네, 비트코인 차트도 먼저 보시겠습니다. 보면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간단합니다. 최근에 이제 4시간 말고 6시간 차트가 좀 괜찮게 반응이 보여서 6시간도 보고 있는데, 6시간 보면 요때 있었던 이 지지선 기준으로 보시면 여기가 저항 역할을 하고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지금으로는 99,400 정도인데 위에서 최고점에서 형성된 저항선을 이렇게 잇게 되면 나오는 저항이 지금 있었던 82,000 정도, 83,000 정도가 저항이 또 있습니다. 아래로는 지지선이 있는데 이 보라색 선 기준으로 93,000대 초중반까지가 지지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떨어진다면 여기가 지지라인이고 위로는 현재 구간과 살짝 위에가 저항 라인이다. 여기가 지금 저항 라인인 걸 보니까 아마 오른다고 해도 99,500, 600 정도인데, 그러면 쌍고점이 또 만들어지면서 살짝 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저항선이 두 개가 지금 존재하죠. 그래서 이번 주라기보다는 일단 저는 원래 다음 주에 추가 상승을 봤는데, 이번 주 만약 횡보를 한다면 알트가 뭐 많이 날뛰는 상황이 될 것 같고, 10만 달러 넘는 순간에는 살짝 도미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결국 12월은 alt를 위한 장, 1월은 진짜 alt를 위한 장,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조금 편해 보입니다. 그래서 alt 뭐 사요라고 하면 사실 지금까지 봤을 때 뭐 업비트 기준으로 봐도 눈 감고 아무거나 사도 오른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김치코인 빼고는 대부분이 다 퍼포먼스가 좋을 거기 때문에 뭐 네, 저희가 이제 또 멤버십을 운영하니까 그런 것들은 멤버십을 통해서 <laughs> 물어보시는 게 들어오셔서 저희도 뭐 저희를 더 사랑해 주신 분들한테 더 큰 사랑을 드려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사랑을 마음을 표현해 주시면 좀 저희도 이렇게 더 많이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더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두 가지의 저항선이 있는데, 첫 번째 저항선은 오래 형성된 저항선 하나가 있고, 지금 일단 맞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정확히 저게 저항 작용을 할지 한 번에 뚫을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는 주황색 선, 요 3865, 3865달러를 넘어야 여기서부터 부스 달고 날아간다 라고 생각을 하면 간단할 것 같습니다. 4시간에서는 지금 이 빨간색 저항선 위에서 비비고 있는 거긴 한데 이게 결국은 시간이 좀 된 저항선이니까 일봉이나 주봉에서 이러한 기간이 꽤 있잖아요. 그래서 확실하게 넘어주냐가 중요한 상황이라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가 볼 때는 이번 주가 10만 달러 try를 하지 않고 이렇게 9만 5천과 뭐 10만 사이에서 파킹하고 움직이면 이더가 분명히 또 최근에 오른 것처럼 오를 텐데, 그러면 딱 여기서 저항 맞고 같이 비트랑 손잡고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5주 연속 양봉을 아예 안 보인 건 아니에요. 그동안 있긴 있었는데 보면 1, 2, 3, 4, 5주차잖아요, 지금이. 근데 문제는 이제 매주 몇십 프로씩, 지금 보면은 첫째 주 16%, 78, 79%, 35%, 60%, 이게 직전 주에 대해서 있잖아요. 직전 주에 대해서 80% 가량, 직전 주에 35% 뭐 이런 식인데, 이렇게 급등했을 경우에는 5주 이상 양봉을, 그러니까 4주까지는 있었는데 5주차를 띄운 적이 없었다. 5주차 있더라도 밑꼬리 달고 내려왔다. 이제 이게 여기 보면 17%, 5%, 16%, 10, 112%, 4% 이거잖아요. 근데 이게 보면 이것도 앞에 양봉 두 개가 되게 작잖아요. 그래서 5주가 말이 5주지 5주라고 보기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고, 여기도 1, 2, 3, 4, 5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좀 그러한 상황인데 마지막 주가 굉장히 작죠. 직전주가 고점이 나왔었고 지금은 최고점은 직전주가 아니라 현재 나오고 있는 구간이라서 이게 음전이 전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수적으로 보는 게 맞다. 리플이 오르는 거에 대해서 뭐 <clears throat> 수익을 가져가고 싶은 건 누구나 인간의 욕망이긴 한데, 반대로 물렸던 기간이 지금 가격 부근이면 6년 동안 이 자리를 뭐 업비트 4,800원 아직도 오지 않았잖아요. 김프 50% 빼면은 거기서 50% 빼면 얼마죠? 2,000 얼마니까 뭐 지금 구간 정도겠네요. 네, 그러니까 그걸 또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다면, 그럼 뭐가 있냐면, 그러니까 21년도에 18년도에 고점을 넘냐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 못 넘고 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기간이 연장돼서 입원이 된 건데, 반대로 보면 응축된 시간이 기니까 뭐 위로 많이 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도 할 수 있지만 뭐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근데 일단 이번 주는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리스크 관리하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